안녕하세요 여러분, 십 일째의 에블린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구일이고요. 제가 바프 찍는 D 십일입니다. 지금 몸무게는 육십팔 킬로그램로 총 삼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고요. 지금 거의 이 년 가까이 운동을 해오고 있고, 그러는 김에 인증 욕구가 생겨서 꼭 사진 찍는 걸 워낙 좋아하기도 해서 바디 프로필을 찍기로 했고요. 제가 진짜 이런 몸매가 아니에요. 지금 몸무게가 많이 빠진 건 사실이지만 어, 지금 배 쪽은 아직 완성이, 완성이 되기는커녕 과정이 또 그런 이런 힘든 과정이 있나 싶은 상황이고요. 이 상태로 찍을 순 없을 것 같아서 매니큐어를 한번 덮어주려고 해요. 그리고 오후에는 손톱을 하러 가요. 염색하고 조금 더 준비를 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저녁에는 또 운동 나가고, 일단 제 최대 목표는 육십오 킬로그램대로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겁니다. 아무튼 화이팅! 염색이 다 됐습니다. 이 부분이 살짝 밝긴 한데 일단 적당히 만족. 십 일 첫 끼. 아무튼 네일을 하러 갑니다. 네일은 일단 연분홍색 누드톤으로 유광으로 할 생각이고요. 최대한 스틸레토에 가깝게 뾰족하게 만들어서 손가락을 되게 길어 보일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네일을 하러 슝슝슝. 디데이 십일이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 일단 염색했고, 네일 받았고, 운동 갔다 왔고, 그리고 내일은 금요일이거든요. 내일 할 일은 일단 첫 번째, 아침 운동 꼭 가기. 두 번째, 바디 프로필 의상인 스포츠 브라 사러 가기. 세 번째, 마사지 받기. 네, 아무튼 그렇고요. 오늘은 이만 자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 일 남은 에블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사지 예약이 있어서 아침 운동을 무조건 가야 하거든요. 근데 아침을 안 먹고 웨이트를 하러 갔다가 정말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공복으로 타바타를 한 삼십 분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밥을 먹고 웨이트를 하러 나갈 생각이에요. 근데 사실 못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컨디션 진짜 똥이라서 지금.
A few moments later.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 마사지 받기 전에 해야 될 거 하얀색 스포츠 브라 사러 갑니다.
Two hours later.
마사지 받으러 갔다 와서 노곤노곤해진 에블린입니다. 아, 너무 졸려. 의상으로 활용할 스포츠 브라를 하나 사왔어요. 짜잔! 하얀 색깔 스포츠 브라고요. 앞에는 이렇게 끈이 두 개, 얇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별 모양입니다. 안녕 여러분, 팔 일째의 에블린입니다. 어, 오늘은 몸무게 변화가 거의 없고요. 오늘은 토요일이고 드디어 오월에 진입하였습니다. 아, 벌써 걱정된다. 운동 갔다 오겠습니다. 참, 많이 빠지긴 했다, 허리가. 히히히히히. 안녕하세요. 칠 일째의 에블린입니다. 이제 일주일 남았어요. 몸무게는 육십칠 점 구와 육십팔 점 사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일단 목표치에 다가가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요일은 헬스장이 문을 안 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홈트로 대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일찍 잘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도 육 일 남은 에블린입니다. 월, 오늘이 월요일이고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자기 전에 물 칠백오십 밀리리터 다 마시고 잘 거고요. 요즘 이거 한 세 병씩 마시고 있습니다. 물을 잘 안 마셔서 사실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놔두면 물을 안 마셔요. 제가 맹물을 진짜 별로 안 좋아해서 차가운 맹물이 아닌 이상은 물 진짜 완전 생수, 완전 clear water는 잘 못 마셔요. 그 비린내가 올라와서 그냥 인식할 때마다 좀 한 번에 많이 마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생각날 때마다 오백 밀리리터씩 마시고 평소에 거의 안 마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자기 전에 한 병, 칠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걸 다 마시고 잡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오 일 남은 에블린입니다. 간단한 홈트를 살짝만 해주고 일 좀 하고 그리고 저녁에 어, 피티 받으러 갈 겁니다. 제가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서 긴장되는 것도 있고 이제 정신없는 것도 있고 해서 계획을 확실하게 짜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앞으로 일요일 예정까지 쫙 짜가지고 좀 머릿속에 팍팍팍팍 집어넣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피티 수업을 하러 갑니다. 어, 안타깝게도 내일이 어린이날이어서요. 내일은 피티 수업이 없고 오늘이랑 모레 피티 수업을 받으면 일단 이번 주는 끝납니다.
Two hours later.
피티 받으러 가서 포징 연습 좀 하고 왔고요. 다른 것보다 오늘 드디어 시켰던 옷이 오늘 도착했습니다. 필수 요소는 아니었어요. 이미 입으려고 했던 옷들은 다 왔거든요. 혹시나 싶어서 더 시켜놓은 건데 얘가 진짜 혹시나 싶어서 하나 더 시켜놨던 요런 올인원인데 내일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입는 거거든요. 어, 예쁘다 이거. 어, 잘 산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식단하는 걸 안 올렸네요. 사실 저희 선생님이 저 식단하는 거 되게 별로 안 좋아하세요. 제가 잘 안 먹거든요. 얼핏 보면 살찐 사람들이 뭘 많이 먹을 것 같긴 한데 뭐 많이 먹기는 했어요. 지금도 한번 먹기 시작하면 되게 잘 먹어요. 근데 좀 몰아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제일 살이 많이 쪘던 때는 하루에 일 일 일식 했을 때였어요. 배가 안 고파도 보상심리 생기니까 먹고, 먹고 나서 피곤하니까 바로 자고, 다음날 또 한, 하루 종일 굶다가 그리고 겨우 한 끼 먹고 이런 식의 반복을 했더니 살이 그때 진짜 급격하게 쪘거든요. 몸도 진짜 안 좋아졌고. 그래서 제가 지금 벌 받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이 맛있지 않은 걸 먹을 때는 그게 정열적일 수가 없어요. 아, 솔직히 못 먹을 맛도 아니고 생각보다 맛있거든요. 물론 중간중간 치팅이 있긴 했지만 거의 이 년 동안 닭가슴살과 함께 했는데 내가 다음 식사가 뭐가 그렇게 기대가 돼가지고 꼬박꼬박 잘 챙겨 먹겠어요? 기대가 안 돼. 기대가 일도 되지 않아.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사 일 남은 에블린입니다. 원래 오늘 목표는 칠 점 영 혹은 육 점 구였는데 어, 몸무게가 육 점 칠까지 떨어졌어요. 제가 지금 체력적으로 썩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쉬어주면서 준비해야 될 것들 좀 확실히 준비하는 하루를 보내려고 해요. 이 정도면 진짜 이번 주 일요일에 오 킬로그램대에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A few moments later.
의상 한번 입어보고 사진으로 찍어서 피피티처럼 만들어가지고 자료 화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 <laughs> 촬영하는 걸 저렇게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 통아! 왜 그렇게 숨어서 봐? 안녕하세요. 사 일째 밤을 지나가고 있는 에블린입니다. 마무리로 간단한 운동을 좀 해주고 물 좀 마셔주고 그리고 자려고 해요. 내일은 목요일이니까 아, 왁싱하러 갈 거고 진짜 오랜만에 가는 왁싱이라서 너무 좀 걱정되고요. 전 브라질리언 왁싱 경험은 몇 번 있는데 겨드랑이는 이번이 처음이라서 오히려 겨드랑이가 더 걱정돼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삼 일 남은 목금토 이렇게 삼 일 남은 <laughs> 에블린입니다. 왁싱샵이 있는 데가 서면이어서 거기서 간만에 좀 커피 좀 마시고 오려고 해요. 아, 근데 아침에 너무 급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토마토 두 개 챙겼습니다.
Three hours later.
왁싱 갔다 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배가 너무 고파요. 오늘 아침도 못 먹었고 중간에 카페를 가긴 했는데 내가 카페에서 뭘 먹을 수 있겠어요. 사실 샐러드라도 먹을까 했는데 혼자 나가서 돈 쓰니 그냥 집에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집에 왔습니다. 디데이 이 일 남은 에블린입니다. 오늘의 몸무게는 육십육 점 사 킬로그램. 이제 오늘 내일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 육십오 킬로그램대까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안타까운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제가 원래 예정일이 이 주가 아닌데 지금 생리가 시작된 것 같아가지고요. 그게 지금 가장 큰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남은 이 일 동안 운동하러 왔습니다. 어, 피티 선생님한테 레깅스 빌렸고요. 의상으로 잘 쓸 수 있겠죠? 운동하러 갑니다. 운동 갔다 왔고 이제 밥을 먹을 거고요. 내일부터는 단백질만 먹고 야채도 못 먹어서 오늘 약간 특식 느낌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오늘로 하루 남은 내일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가는 에블린입니다. 몸무게가 어제보다 조금 늘었어요. 여섯 시 이후로는 단수, 야채 안 먹고 단백질만 먹어야 되고 뭐 두 끼만 먹고 오늘 유산소만 뛰고 올 건데 가볍게는 아니고 저희 선생님이 저한테 백 분 챌린지를 하라고 하시네요. 아무튼 공복 유산소 백 분 한번 제가 도전해보고 오겠습니다. 나와서 사야 되는 건 일단 다 산 것 같습니다. 진짜 뭔가 번뇌가 많고 속세에 찌들어 계신 분은 달리세요. 속세와 번뇌와 멀어집니다. 너무 힘들어서 생각할 틈이 없어. 아무튼 집에 갈게요. 매일매일 만나주세요. 너무 추워. 준비 끝. 내일 입을 것도 끝. 네, 여러분. 이제 여섯 시가 앞으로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 식사를 가지고 왔고요. 저는 지금부터 라스트 식사를 <laughs> 즐기고 라스트 물을 즐기고 잘 겁니다. 일단 먹을게요. 지금 그냥 이빨을 닦아버리고 치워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물은 마실 만큼 마셨고 방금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한테서 카톡이 왔거든요. 오늘 일찍 주무시라고. 일찍 자야 화장도 잘 먹지. 뭔가 되게 내일 <laughs> 결혼하는 사람 같아. 이제 여섯 시가 지났고요. 전 이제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일이 어떡해? 안녕. 어제 열두 시 반쯤 잠들었는데 지금 여섯 시 반입니다. 여섯 시간만 자려고 했던 건 아닌데 지금 되게 몸이 바짝바짝한 느낌? <laughs> 어, 열한 시까지 가면 돼서 좀 더 자볼게요. 바디 프로필 전에 마지막 눈바디입니다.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 마지막 몸무게 오십오 점 팔오 찍고 갑니다. 술을 마시고 싶었는데 운전을 해야 되니까 술은 못 마시게 됐고요. 그래서 음, 고민을 한 게
일단 친구들이랑 밥을 먹고 저녁에 배 좀 꺼트리고 들어올 때 편의점에서 맥주를 네 캔 정도 사가지고 혼술을 즐기는 게 오늘 예정입니다.
메이크업을 다 받고 이제 친구를 픽업하러 갑니다. 아, 너무 떨려요. 너무 떨려. 으앙. 처음에는 좀 걱정되는 거예요. 눈 화장을 저렇게 해도 되나, 텁텁해 보이는 거 아닌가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돼가지고 아무튼 친구 픽업해서 소품 사가지고 갑니다.
A little longer than a few minutes later.
두 시 반까지인데 지금 한 시 오십 분, 오십사 분, 지금 두 시거든요. 한 삼십 분 정도 남아서 친구는 저 대신 도넛을 <laughs> 픽업하러 갔고 저는 지금 주차장에서 멍 때리고 있습니다.
Shawty, you like you big swear got shot by Cupid. Now I got my feelings out the door. Man, I feel so stupid. Romance, I ain't fluent. Could you teach me thing or two or more? Uh,
This the type of sonic goodies that make you wanna dim the lifestyle. If you think you're the one for me, then prove it right now. Hair brighter than a light.
되게 오늘 날 잡고 화장한 사람 진짜 티나는 것 같아.
그에 비해 내 얼굴 너무 밋밋하지 않니?
야, 근데 머리 확실히 하니까 좋다. 바디 프로필이 끝났다. 예. 그럼 처음으로 저는 설탕을 넣어보겠습니다. 설탕 탄산. 끝.
고생했어.
도넛도 먹는다.
곧 더 뒤에 있어.
저는 흰 거 먹는다. 앞에 바, 바, 마침 나와 있네.
응.
쓰지도 않은 흰 거.
맛있게 먹어.
맛있어? 너무 행복해하는 것 같은데?
네가 네가 생각해도 내가 웃기지?
느낌이야? 너, 너무 행복해하는데? 느낌이야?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자, 꽃다발.
어, 갑자기 왜 꽃다발이야? 고마워. 나 너무 힘들었어. 난 해야 할 것이 있지. 으짜! 이자! 바로 맥주를 까는 것이다. 심지어 동동이가 이런 꽃도 줬어.
어머, 센스 좋네.
일단 맥주를 마신다.
축하한다. 나 오늘 조금 많은 거. 축하해요. 야, 진짜 행복해 보이는데.
Wanna give you everything. Oh, what time is luxury? Could you be the one for me? Wanna tell you everything. Wanna give you everything.